안녕하세요. Kwangsun's Class입니다. 오늘 또 엉덩이 탐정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불멸의 절도단 사건.
저기는 깔끔하게 넘길게요.
네.
불멸의 절도단 사건. 어느 날 이른 아침 엉덩이 탐정사무소에 따라랑 하고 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어요. 브라운 졸린 눈을 비비며 수화기를 들었어요.
여보세요? 난데 말이세. 지금 당장 경공경찰서로 와주게나 딸깍. 정말 성미가 급하시다니까.
엉덩이 탐정이 브라운에게 물었어요.
누구한테 온 전화였지?
말티즈 서장님이요. 경공경찰서로 와달라고 하시는데요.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서둘러 나갈 채비를 했어요. 계단을 내려오니 방울이가 찻집 행운 고양이 앞에서 오토바이를 닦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꼭두 새벽부터 일이 터졌나 봐요.
하고 방울이가 물었어요. 브라운은 기지개를 켜면서 대답했어요.
경공경찰서로 가는 길이에요. 아직 아침밥도 못 먹었는데. 오토바이가 멋있네요. 그렇죠? 아르바이트를 두 개씩이나 해서 산 거예요.
엉덩이 탐정과 브라운은 경공경찰서에 도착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덩치 좋은 형사들이 두 사람을 맞았어요.
이쪽으로 오십시오. 말티즈 서장님이 기다리십니다.
말티즈 서장은 크고 멋진 책상 앞에 오똑하니 앉아 있었어요.
오, 어서 오게. 엉덩이 탐정. 기다리고 있었다니. 브라운 자네도 오랜만이야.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그럼 먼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블랙 섀도라는 아주 성가신 절도단이 나타났어. 자네들이 자세한 설명을 해주겠나? 네! 블랙 섀도우 절도단은 떼로 다니며 도둑질을 하는 일당인데 부잣집을 노리고 집안에 있는 물건을 몽땅 훔쳐서 날아다닙니다. 그런데 단원들 머릿수가 많아서 아무리 잡아들여도 도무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런 블랙 섀도우 절도단이 마침내 우리 동네를 쳐들어온 것 같습니다. 블랙 섀도우 참 성가셔 참.
말티즈 서장이 외쳤어요. 바!
바로 그거야. 그런데 블랙 섀도우 절도단으로 의심되는 녀석 잡았어. 바로 경공 경찰서에서 가장 훌륭하고 우수한 내가 말이지. 그러니까 어제 일이었어. 아, 오렌지가. 아, 동그란 물건이다. 아, 남의 물건을 망가뜨린 죄로 체포한다. 내 동그란 물건을. 으아!
말티즈 서장은 의기양양한 표정으로 에헴 하고 헛기침을 했어요.
거의 우연히 잡으신 거 아니에요? 사리 분별이 어려워지셨어요. 동그란 물건에 대한 애착이 대단하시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블랙 섀도우 단원이라는 걸 아셨죠?
이것을 봐주게.
말티즈 소장은 엉덩이 탐정에게 자료를 휘릭 건넸어요. 그 자료는 다른 마을 사람 체포한 블랙 섀도우 단원들의 사진이었어요. 엉덩이 탐정 사진들을 쭉 훑어보고 말했어요.
그렇게 된 것이로군요.
뭔가 알아내셨어요?
블랙 섀도우 단원들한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지요. 그게 무엇일까요?
체포된 블랙 섀도우 절도단 단원 명단 경고 마벨미 28세, 도마뱀짱 26세, 도마리 32세, 한도마 29세.
그래요. 모두 펜던트를 목에 걸고 있어요.
엉덩이 탐정이 예리하게 말했어요.
이 펜던트가 블랙 섀도우 단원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닐까요? 말티즈 사장님이 체포한 사람도 목에 펜던트를 걸고 있었을 테지요.
말티즈 소장이 기다렸던 듯 대답했어요.
역시 엉덩이 탐정이군. 말귀가 밝다니까. 이게 바로 그 녀석이 걸고 있던 펜던트네. 블랙섀도우 절도단은 이런 펜던트를 목에 걸고 다니는구나. 나는 블랙섀도우 절도단이 우리 동네에서 도둑질을 하기 전에 모두 체포하고 싶다네. 모쪼록 힘이 되어줄 수 없겠나?
말티즈 소장이 부탁했어요. 끝이 좋으면 다 좋다. 하나 우리 크.
알겠습니다. 그 의뢰 받아들이죠. 일단은 마티즈 사장님이 체포하신 블랙 섀도우 단원을 좀 만나보고 싶습니다.
좋았어. 블랙섀도우 절도단을 일망타진하자. 일망타진은 무슨 뜻이에요? 어떤 무리를 한꺼번에 다 잡는다는 뜻이야.
엉덩이 탐정 일행은 체포한 사람의 죄를 따져묻는 방인 취조실로 향했어요. 취조실 안에 눈이 동그란 귀여운 청년이 조사를 받고 있었어요.
다른 단원들은 어디 있냐고. 그렇게 으름장 놓지 마세요. 날름.
청년은 눈물을 글썽거리며 흠칫흠칫 떨고 있었어요.
좀 더 무서운 녀석일 줄 알았는데.
말티즈 소장은 엉덩이 탐정에게 자료를 내밀었어요.
저 녀석의 이름은 도마날랑이라고 하네.
경고, 이름 도말랄랑 20세, 성별 남자, 제목 남의 물건을 망가뜨린 죄, 기타 힘이 약하다 버릇은 날름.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laughs>
말을 마친 말티즈 소장은 엉덩이 탐정을 데리고 도말랑에게 다나갔어요.
실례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조사하자. 줄줄이 왔네, 날름. 자, 이분이 그 유명한 엉덩이 탐정님이시다. 엉덩이 탐정이 사건을 맡은 이상 블랙섀도우 절도단이 다 전원 체포되는 건 시간 문제야. 자, 다른 단원들은 어디에 있지? 이 동네의 어느 집을 노리는 건가? 숨기면 죄가 더 무거워질 뿐이라고. 알고 있는 사실을 감추는 것은 당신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으악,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날름.
도말랑은 말티즈 소장의 반응에 깜짝 놀라 앉아있던 의자에서 몸을 뒤로 획 젖혔어요. 그 바람에 도말랑의 옷소매에서 꾸깃꾸깃 찢어진 종이 조각들이 파랑파랑 떨어졌어요.
이건 뭐지?
말티즈 소장이 재빨리 종이 조각을 모았어요.
역시 뭔가를 숨기고 있었군.
탁! 불길한 눈.
도마말랑이 당황하며 말했어요.
이런, 어쩌지? 놀라서 비밀 메모지를 떨어뜨려 버렸네. 날름. 뭐가 비밀 메모지야. 이건 그냥 쓰레기잖아. 방을 더럽히다니.
말티즈 사장은 종이 조각을 버리라고 했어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 종이 조각 뭔가 냄새가 나는데?
엉덩이 탐정은 종이 조각을 하나씩 살펴봤어요.
내 입이 찢어져도 무슨 내용인지 말 안 해, 날름. 좀 모자란 녀석이네.
뭔가 쓰여있군요. 이 종이 조각의 찢어진 부분과 딱 맞는 나머지 종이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불길한 눈, 마을에서 추리하다 좋은 행동을 하고 곤충상담 공중권 경영장치 똑똑한 어린이책 학계 3,128원 현금판 1,150원.
이거요. 이렇게. 맞죠?
아, 그렇군요.
넘어갈까요?
냉.
그래요. 이 종이 조각이로군요. 조각을 맞추어 보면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겠네요.
엉덩이 탐정이 말했어요.
블랙섀도우 절도단은 풍뎅이 번쩍이 씨의 집을 노리는 것 같군요. 그렇죠? 도마날랑 씨?
엉덩이 탐정 말을 들으며 도마날랑은 잘도 맞추네 나름 하고 대답했어요.
후후, 무심코 입을 잘도 놀리는군. 얼빠진 녀석 같으니라고. 자, 풍뎅이 번쩍이 씨 집으로 곧장 출동이다.
말티즈 사장은 기세등등했어요. 엉덩이 탐정이 덧붙여 말했어요.
하나 더. 블랙섀도우 절도단에는 대장이 있는 모양이로군요. 도둑질을 지시하는 것뿐 아니라 증거가 남지 않도록 메모지를 태우라고 명령하는 것을 보니 아주 똑똑한 분 같군요.
메모지를 태우는 것을 읽다니. 도마날랑 당신 너무 멍청한데? 당장 순찰차를 준비해. 네? 대장이라. 나는 알고 있는 게 많지만 이젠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날름.
도마날랑은 말을 들은 듯한 말티즈 사장을 외쳤어요.
뭐 아직도 뭔가 숨기고 있다는 말투로군. 너도 같이 가자. 어차피 또 무심코 입을 놀릴 테니까. 할 수 없군, 날름. 펜던트를 돌려준다면 갈게요, 날름. 뭐 괜찮은 조건이로군.
엉덩이 탐정 일행은 풍뎅이 번쩍이 씨의 집으로 급히 출동했어요.
뿅뿅뿅뿅뿅.
드디어 풍뎅이 번쩍 씨 집에 도착했어요. 집 창호중을 눌러보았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주변을 둘러보던 경찰 한 명이 한쪽에 서 있었던 수상한 트럭을 발견했어요.
아무도 없어? 번쩍이 씨에게 바람 맞았어. 빨리빨리 걸어.
트럭 안에
트럭 안에 있던 남자는 경찰들을 보더니 서둘러 시동을 걸었어요. 하지만 시동이 좀처럼 걸리지 않자 남자는 도망쳐! 하고 소리를 지르며 트럭에서 뛰어나왔어요. 그러자 트럭 뒤 짐칸에도 남자들이 뛰어나오더니 옆칸에 공을 달아 숨었어요. 엉덩이 탐정이 외쳤어요.
냄새가 나는군. 저 사람들을 쫓아갑시다.
숨어있는 남자는 모두 4명이로군요. 한번 찾아봅시다.
틀림없이 꼬리나 돌기가 나 있었는데. 동그란 물건이다. 서장님 어디로 갔지? 우리 아이들이 어디로 갔지? 일하러 안 가도 돼요? 원식 씨의 연설이 마음을 울리네. 김원식, 김원식입니다.
저쪽이에요.
간당간당. 윽, 형사님들 대단하네 날름. 약, 으다다다 힉. 삐죽삐죽한 도마뱀이로군. 나와라.
엉덩이 탐정은 쓰러져 있는 남자의 앞서를 살폈어요. 남자는 목에 펜던트를 걸고 있었지요. 엉덩이 탐정은 중얼거렸어요.
역시 블랙 섀도우 단원이었군요.
그러자 말띠 대장이 다그쳐 물었어요.
대장은 누구냐? 우리 블랙섀도우 절도단의 신조는 도마뱀 꼬리 자르기. 그리고 우리는 꼬리 실수하면 대장에게 잘릴 수밖에. 도마뱀 꼬리 자르기?
브라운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어요.
엉덩이 탐정님, 도마뱀 꼬리 자르기라니 대체 무슨 뜻이에요?
도마뱀은 위험할 때 꼬리만 뚝 끊고 도망가는 습성이 있어. 이 단원들이 꼬리라면 머리인 대장을 잡지 않는 한 블랙 섀도우의 범행은 언제까지나 계속될 거야.
도마뱀이 도마에 올랐네. 젠장. 이 녀석들은 꼬리란 말이지. 성가신걸. 그렇구나. 메모, 메모.
도마뱀의 꼬리는 잘라나가도 다시 자라지. 쓱. 그렇다면 다시 묻죠. 대장이 누군지 알고 있습니까?
대장 얼굴은 누구도 본 적이 없다. 하지만
남자는 입을 떼었다가 모습을 보여 갑자기 눈을 크게 뜨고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단서를 놓쳐버렸군.
말띠 대장이 소리 지르며 마구 날뛰었어요.
나도 본 적 없어, 날름. 그렇게 세게 힘주진 않았는데. 꽤.
트럭에 단서가 있을지 모르겠군요.
엉덩이 탐정은 트럭 짐칸에 잡혀있는 상자들을 잔뜩 찾아냈어요.
여기까지 할까요?
네, 뭐 그러죠 뭐.
네, 2탄은 내일 다시 찍읍시다. 제가 팔이 너무너무 아프고 우리 소연이는 가야 되죠?
네. 네, 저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2탄에서 만나요. 안녕!